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diffnow라는 프로그램인데요. 두 개의 파일이 있으면 텍스트 파일을 비교해서 어디가 틀렸는지 알려주는 방식입니다. 여기다가 텍스트를 복사해서 입력하셔도 되고요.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아래 한글이나 뭐 워드 같은 경우에는 그런 파일이 비교 안 되니까 통째로 컨트롤 A로도 모두 복사해서 넣으시면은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아실 수 있겠죠. 간편한 방법은 이렇게 이제 파일을 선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. 이게 지금 CSS 파일이라서 한 줄짜리거든요. 애매한데 이렇게 해서 이제 compare 비교를 하시면 밑에 보시면 지금 변경된 데가 있다가 나오죠. 지금 이제 저도 간신히 찾았는데 이렇게 분홍색으로 표시가 됩니다. 한 줄로 돼 있어도 이렇게 찾을 수 있으니까요. 요게 어떻게 보면 아주 괜찮은 기능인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지금 소스 수정하다가 지금 도저히 어디를 수정했는지 알 수가 없었는데 이 부분 보니까 한 번 알 수 있으니까 요거 참고하셔서 두 개의 파일 비교하시거나 뭐 CSS 파일이나 뭐 JS 파일처럼 압축된 파일들 비교하실 때도 참고하셔서 잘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